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날씨가 좀 추운데 이 안에도 좀 따뜻하고요. 제가 몇 차례 온 예배당이고 또 교회입니다. 너무 귀한 교회에 제가 몇 차례 와서 처음에는 어떻게 짓는가, 또 어떠한 예배가 이 가운데 또 이제 그런 여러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우리 목사님 또 사모님의 따뜻한 환대 속에 또 당회와 교회의 환대 속에 저희 신학생들이 함께 와서 찬양의 시간을 갖게 되고 또 만난 저녁 식사도 이렇게 베풀어 주시고 저도 우리 목사님께서 아주 귀한 그런 시간을 만들어 주셔서 교제도 하면서 식사를 마치고 오게 되었습니다. 또 우리 신학생들 또 제 부족한 제가 가는데 우리 장로님도 몇 분이 오셔서 함께 예배에 참석하게 되고 또 본교회 또 여러분들이 함께 하게 돼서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예전에 미처 몰랐어요. 그 누가 지은 시인지 아세요? 예전에 미처 몰랐어요. 제가 지은 건 아닙니다. 예. 김소원. 예전에 미처 몰랐어요. 그 이제 마음에 있는 그 그림들 또는 이 삶 속에서 보여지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한 예전에 미처 몰랐다는 그러한 그 짧은 그런 시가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미처 몰랐던 것이 있어요. 뭐냐면요, 주님, 좀 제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좀 잘 보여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그래야 힘있게 걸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잘 일을 할게요. 좀 뭔가 좀 잘 보여주세요. 하면서 제가 그렇게, 아마 우리도 다 그렇지 않겠어요? 주님께서 좀 길을 보여주시면 힘있게 갈게요. 충성하며 갈게요. 길 좀 환하게 보여주세요. 말씀 좀 시원시원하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전에 몰랐는데요, 너의 미래는 너의 과거에 있느니라 라는 그런 깨달음을 갖게 됐어요. 이야, 저의 미래가 저희 과거에 담겨 있다는 것이에요. 너의 소명이 너의 지난날에 많이 내가 벌써 그 가운데 심어두었다라는 것을 예전에 몰랐어요. 그런데 점점 그것을 깨닫고 나니까는 전체 인생의 퍼즐이 이제 맞춰지는 거예요.
제가 이제 큰아들, 이제 두 아들인데 큰아들이 결혼해서 이제 첫 손녀를 낳았어요. 근데 이름을 뭐라고 지어주냐면요, 하늘이라고, 하늘. 하늘이 할아버지가 제가 지어줬어요. 하늘이라고 해라. 뭐 이제 그리고 지나는데요, 그 큰아들이 언젠가 저한테 물어요. 아빠, 아빠는 왜 그렇게 그 하늘에 대한 이야기 또는 그 종말에 대한 이야기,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갖다가 그렇게 많이 하세요? 그래요. 그러고 보니까 저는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지만은 제가 많이 그런 걸 하는 거 봤어요. 제가 첫 설교집을 썼어도 천성에 가는 길 허험하여도 천성에 대한 이야기를 꽉 썼어요. 천로 역정을 기반으로 해서 썼습니다. 저희가 설교를 했습니다만은. 그리고 저희 그 논문 같은 데 봐도 이 종말에 대한 그러한 그 논문이 저의 그 논문이 되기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유독 종말에 대한 설교랑 관심을 많이 가져요. 왜 그런지 아니? 제가 그 질문에 답했어요. 나는 그 너희 할머니가, 내 어머니가 너무 일찍 그 하늘나라 가셔가지고 나는 그 하늘에 대한 그런 열망이 어렸을 때부터 있었어. 나는 그 하늘 이야기가 너무 좋았어. 천국 가서 엄마 봐야 되겠다는 그 마음으로 천국 이야기가 너무 좋았어. 하는 그런 얘기를 들려줬어요. 그러고 보니까 저의 이 오늘의 사역이 그 옛날 그 남다른 사건 속에 있었더라고요. 저희 이거 퀸즈 장로교회가 다민족 이제 선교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선교를 몇 해 전부터 시작한 것으로 알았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과거에 그 옛날에 그 다민족 선교가 심겨져 있다는 것을, 심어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제가 신대원 3학년 때 졸업반이죠. 그때 그 양화진에 있는 외국인 선교사 묘지에 가서 그 비문을 10개를 적어라 라는 그 숙제를 하려고 갔다가 거기서 너무 감격 또 그 부담, 각오를 하게 된 게 무엇이냐면, 이분들은 왜 이렇게 이 조선 땅에 와서 자기도 또 아내도 아니면 그 다음 세대 다음 세대까지 죽어가면서까지 이렇게 복음을 전했는가? 또 이들이 왜 이렇게 교회를 져주고 학교를 짓고 병원을 짓고 고아원을 짓고 했는가? 참 사랑의 빚을 많이 졌다, 우리 민족이. 이것을 갚을 수는 없을까 했던 그 마음을 품은 적이 있었어요. 수십 년 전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수십 년 지난 다음에 다민족 선교하는데 한 씨앗이 됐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여러분들, 우리의 소명은요, 과거에 숨겨져 있습니다.
따로따로 독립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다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냥 우리 인생을 이렇게 저렇게 분리해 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의 그 주님의 드라마 속에 우리를 갖다가 초청했기 때문에 내 이야기가 하나님의 이야기며 하나하나 다 무의미한 것이 아니라 의미 있게 그렇게 심겨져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의 사명을 찾으려면 과거를 생각해야 돼요. 미래로 가고 싶으십니까? 과거를 봐야 돼요. 오늘 본문을 보세요. 그 얘기예요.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11절이죠. 에베소서 1장 11절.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놀라운 사명, 그의 영광의 찬송 이라는 것은 영원전부터 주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니까요. 우리 인생의 이 찬란한 목적은 주님의 그 계획 속에 있어요. 주님의 뜻 속에 있었어요. 주님의 예정 속에 있었어요. 우리가 뭐 새롭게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미 우리 인생의 그 소명과 또 우리의 미래, 영원한 우리의 그 가치 있는 사명은 주님의 오래전 계획 가운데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과거 속에 오늘의 소명이 있고 우리 지난달의 어떤 사건 속에 미래를 걸어갈 주님의 다 심어놓은 일들이 있어서 그때는 아깝고 그때는 서러웠고 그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무의미한 실패 같고 공연히 시간을 버린 것 같은 그 일들도 주님께서 다 하나씩 모아서 오늘의 나의 소명의 삶을 살게 하고 미래의 길을 걷게 하는데 그 주님의 그 과거 속에 영원한 계획 속에 무엇이 있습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는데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는 계획이 있습니다. 찬송은 찬송을 부름으로써 주 앞에 영광이 되기도 하지만 우리가 찬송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 신학생들 위해서 우리 윤원상 전사님, 우리 교수님께서 지휘하시잖아요. 너무 지휘를 잘하세요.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많은 감동을 그의 지휘 사역 속에서 우리가 보게 되거든요. 참 조금 이따 보실 수 있어요. 예, 조금 이따 궁금하시죠? 예, 조금 이따 정말일까 막 이렇게 그런 생각하시는데, 예, 조금 이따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참 누가 지휘하냐에 따라서 그게 다르거든요.
저도 그 교회 생활할 때에 그 찬양대 그때는 우리 성가대라고 불렀어요. 성가대라고 불렀는데 그때 1부, 2부가 있었는데요. 근데 1부, 2부에 그 지휘자가 달라요. 근데 이 둘 중에 선호하고 나 여기 가서 찬양하고 싶은 그런 지휘자가 있었어요. 근데 여러 가지 상황 때 갈등하면 아, 저 지휘자 밑에 가서 찬양을 불렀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지휘자가 있다니까요. 지휘자에 따라 달라요. 우리 인생은 우리가 지휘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찬양은 어떤 지휘자에 따라서 또 우리 윤 전사님의 그 찬양에 따라서 여기 또 지휘자님 참 유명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의 인도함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연주도 하고 찬양도 하지만은 우리 인생 전체의 지휘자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그분을 찬송한다는 그런 주제 가지고 하나님이 지휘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휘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휘하시는 거예요. 내 인생 내가 지휘하면 안 돼요. 내 인생 내가 운전하면 안 돼요. 어디로 가려는 것입니까? 내가 지휘할 수 없고 자기 자신이 지휘자야. 자기 자신이 마음대로 해요. 그거 아니에요. 우리가 마음대로 오늘 찬양한다면 오늘 이 밤의 찬양이 그렇게 화음을 이루겠습니까? 지휘자를 따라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은 하나님을 따라서 주님께서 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 모두를 주님의 지휘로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내가 좀 이렇게 튀어볼까? No. 그럴 때도 있어요. 어떨 때는 독창을, 어떨 때는 듀엣을, 어떨 때는 트리오를, 어떨 때는 사중창을, 어떨 때는 좀 더 중창을 이렇게 맡겨가면서 하시긴 해요. 그래서 이런저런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지만 그 지휘 가운데 탁 멈추게 하는 것도 있어요. 어떨 때는 좀 빠르게 하래요. 어떨 때는 좀 천천히 하래. 어떨 때는 좀 이렇게 좀 낮아지래. 주님께서 지휘하시는 건 맞는데 어떨 땐 제가 주님이 지휘를 갖다 왜 이렇게 하세요 하는 그런 때가 있어요. 신학생 여러분들, 저에게도 그런 때가 있었어요. 지금도 어떨 때는 와, 왜 저한테 쉼표를 오래 두는 거예요, 주님? 너무 쉼표가 오래됐어요. 나 나와야 될 거 잊어버린 건 아니에요. 그럴 때가 있어요. 나 딱 쉬게 하더니 그 다음에 자꾸만 딴 데 이렇게 지휘하시는 거예요. 이 사람 등장 저 사람 등장하는데 저는 막 오랫동안 안 불러요. 너무 쉼표가 깁니다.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게 아니래요. 하다가 짱, 짱, 짱. 주님의 지휘, 그의 영광이라는 그 주제에 맞는 우리를 불러서 쓰시는 우리가 어디 감히 그런 자가 되겠어요? 우리가 어떻게 신학생이라는 신분 또는 이렇게 찬양하는 그런 거룩한 자리에 있겠어요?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가 성도로서 직분자로서 주님의 주님의 그분의 영광이라는 그 주제에 찬송을 부르다가 우리는 더 영원한 나라로 가서 계속 그 찬송을 부를 자들이죠. 이 땅에 내가 주인공 아닙니다. 이 땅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존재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사라지라면 사라져야 되는 거예요. 멈추라면 멈추는 거예요. 저는 이 고등학교 때요, 이제 미션 학교이기 때문에 합창단이 있었어요. 합창단을 했는데요. 그때 김명엽 선생님이 계셨어요. 근데 지휘하다가요, 깜짝 놀랐죠. 처음 있던 일이에요. 지휘하는데 지휘 막 하시다가 탁 멈추더라고요. 들어간다 그래요. 그때 학생들이 쫙 뭐 한 1000여 명 뭐 있었을 것 같아요. 쫙 있는데 쫙 멈추더라고요. 아니 중간에 그것도 얼마나 연습 많이 했는데 연습 많이 했어요. 딱 했는데 한 절반도 안 불렀는데 한 초도 한두 곡 하는데 딱 멈춰 들어간다 그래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이 회중들이 합당치 않다는 거예요. 너무 학생들이 떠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함께 드려야 되는데 딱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는지 몰라요. 연습을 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이란 그 이름이 더 중요했다. 우리가 연습했는데 더 해야 되는데 막 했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데서는 찬양하지 않는다. 딱! 아직까지 충격이 남아있어요. 이야, 그분의 그 목표가 분명했어요. 이 회중에 아첨하는 게 아니에요. 회중에 아첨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서 산만해 노! 너희들 위한 찬양이 아니에요. 이런 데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딱 들어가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멈추라면 멈추는 거예요. 작게 하면 작게 하는, 힘들어도 크게 하면 크게 하는 것이에요. 나오면 나오는 것이에요. 멈추라면 멈추는 것이에요. 그분의 영광을 위한 찬송이 우리입니다. 삶이 찬송이 되길 축원합니다. 찬송은 오늘 밤만 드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삶이 찬양이 되기를. 우리의 집사님에게 또는 뭐 장로님에게, 전사님에게, 어떤 지휘자에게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 그 일들이 있는 것처럼 전체를 지휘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근데 그 일들은 영원 전부터 계획되어 있는 것이니 내 소명 어디 있나 써 있어요. 영원한 계획 속에 너의 소명이 있다. 내 찬송이 되라. 내 영광이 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같은 죄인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일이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라 영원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시고 부르셔서 하나하나 이름을 부르시며 내가 너를 지명하였다. 내가 너는 내 것이라고 했다. 나의 영광이 되라. 내 찬송이 되라. 내 삶이 찬송이 돼야 돼. 나의 악보가 돼야 돼. 내 주의를 따라야 돼. 내 마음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야. 너 죽자고 하는 인생이 아니야. 사람끼리 어울려서 신나게 지내려는 인생이 아니야. 온 우주 만물은 내 영광에서 존재한다. 너도 내 영광을 찬송하라. 침묵할 때 침묵하라. 내가 사인 줄 테니까. 외칠 때는 외쳐라. 작게 할 땐 작게 해야지. 왜 그렇게 나댔냐? 나는 내 영광의 찬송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너희를 지휘한단다. 나를 바라보라. 나를 앙망하라. 나를 사모하라. 나를 사랑하라. 나를 신뢰하라. 내 아들 딸들아. 주여, 우리가 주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실 주님이시오니 주님 나 잊었나요? 땅을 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 이게 뭡니까? 나는 언제 나오라는 겁니까? 나는 언제 등장시키라는 겁니까? 내 소리는 언제 나오는 것입니까? 그렇게 우리가 주 앞에 원망하지 말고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주님께서 마침내 많은 것을 통해서 아멘이라는 그 결론을 낼 때까지 우리가 주를 따라가게 하여 주옵시고, 이 땅에서 멈추라 하면 천국 가서 찬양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밤만 찬양하는 신학생들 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삶 전체가 주 바라보며 찬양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런 성도 우리 온 교회, 우리 온 이 땅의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목사님 기억하여 주옵시고, 주님만 바라보며 걸어온 목회의 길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사모님과 온 교회가 전력을 다했던 그 걸음입니다. 주여, 교회의 놀라운 역사를 날마다 부어 주옵시고, 주의 큰 은혜가 차고 넘치는 교회, 우리 목사님 말씀하실 때마다 수많은 영혼들이 계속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모든 회중 가운데 이스라엘 은혜를 넘치게, 그리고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위로와 소망과 격려와 결단과 비전을 찾는 귀한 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학생을 주 앞에 의탁합니다. 주여, 약한 자를 통해서 강한 자를 풀어가시는 주를 믿나이다. 우리를 부르신 주님, 우리는 약하나 주님은 강하시오니 이 밤도 써주시옵시고 우리의 생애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